시월 십팔일 오후 김천 늘푸른 실버대학은 김천시립문화회관에서 실버 힐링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설립된 늘푸른 실버대학은 그동안 김천시의 많은 경로당을 방문해 찾아가는 실버대학을 진행해왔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이들을 한자리에 초청해 많은 어르신들이 소중한 노년을 복되고 아름답게 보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어, 저희 늘푸른 실버대학은 올해 십일월이 되면 만 이 년을 맞이하고요. 저희들이 이번 어, 이 행사를 하게 된 계기는요, 저희 목사님께서 늘푸른 실버대학이 시와 함께 일하고 싶다, 그런 말씀을 자주 하셨는데, 어, 어떤 자매님이 구원을 받으면서, 어, 자매님이, 어, 시와 관계된 일을 하시는 분인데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희들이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길을 열어주셔서 이번에 어, 많은 저희들이 찾아가는 실버를 통해서 김천시의 구석구석 노인정을 다니면서 찾아가는 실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실버대학을 알렸고요. 굉장히 실버님들이 반응이 좋으셨고, 그래서 이번에 많은 분들이 자리를 꽉 채워주셨는데요. 어, 계속해서 우리 늘푸른 실버대학을 하나님이 더 크게 또 복음의 통로로 저희 시-, 실버대학을 그렇게 만들어갈 것을 생각할 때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행사에는 초청된 사백여 명의 어르신과 지역 인사들이 함께했습니다. 김천시의회 의원, 전 김천시장 등 지역의 귀빈들과 함께한 이강창 김천부시장은 축사를 통해 김천시의 모토가 해피투게더라며 많은 실버분들을 행복하게 이끌고 있는 늘푸른 실버대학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천 실버 힐링 콘서트나 아, 콘서트의 목적은 김천시의 에, 시정 목표인 시민 모두가 행복한 김천과 같은 맥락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지속적으로 어, 힐링 콘서트가 열려서 우리 그 김천 시민 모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노, 모두 행복한 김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드림팀의 난타 공연, 김천 리틀스타즈의 건전 댄스로 콘서트가 시작됐습니다. 이어서 늘푸른 실버대학의 학생들이 지난 여름 전국 실버 장기자랑 대회에서 동상을 수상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가곡, 민요, 고고장구 등 다양한 공연이 이어져 참가자들은 함께 콘서트를 즐겼습니다. 특히 극단 울림의 연극 엄마 사랑해요는 어르신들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어서 늘푸른 실버대학 설립자인 김삼권 목사는 보이스피싱이라는 제목으로 나를 속이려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릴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실버는 이 세상에 태어난 자체가 인생의 승리이자 축복이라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알레그리아 합창단의 아리랑, 닐리리 맘보 등 감동적인 합창 공연을 끝으로 실버 힐링 콘서트에 막이 내렸습니다.
아, 친구가 오자 가자 해서 내가 생전 처음으로 왔는데 여기 와서 이야기 들어보고 즐기고 또 마음이 힐링도 되고 그래 좋아서 내가 원서를 지금 하나 지금 썼습니다. 다음, 다른 사람들도 초대해가지고 오고 같이 어울려가지고 뭐 어디 활동도 할 수 있는 일도 있고 많이 있는 것더라고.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보려고 원서를 썼습니다.
참석한 실버 어르신들이 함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이 됐습니다. 굿뉴스티비 임윤입니다.